시작합니다. 세종 지역 발전에 힘써온 고 이해찬 전 국무총리가 오늘 영면에 들었습니다. 베트남 출장 중이던 지난 이십오일 별세한 이 전 총리는 닷새간의 사회장 절차를 마친 뒤 세종 은하수공원에 안장됐습니다. 오인균 기자가 발인식부터 영결식, 안장식까지 고인의 마지막 길을 정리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일정으로 베트남을 방문했다가 향년 칠십사 세 나이로 별세한 고 이해찬 전 국무총리. 닷새 동안 사회장으로 추모가 이어진 가운데 오늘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영면에 들었습니다. 발인식에는 유족과 정계 인사, 지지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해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운구 차량은 태극기로 덮인 관을 싣고 민주평통 사무실과 더불어민주당 당사를 차례로 들렀습니다. 고인이 생전에 몸담았던 곳들을 거치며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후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영결식이 엄수됐습니다. 영정이 입장하자 참석자들은 일제히 묵념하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대통령 부부를 비롯해 여야 정치권 인사들이 함께 자리하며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고인의 삶을 기렸습니다.
민주주의도 대한민국도 고인에게 빚졌습니다. 고문과 투옥에도 민주주의를 지켰고 민주세력의 유능함을 보여 후배들 정치 진출의 길을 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비상계엄 선포를 계기로 학생운동에 뛰어든 고인은 이후 오랜 정치 여정 속에서 개혁과 균형 발전을 강조해왔습니다. 추모 영상이 상영되는 동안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 등 참석자들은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헌화를 끝으로 영결식은 마무리됐고 조문객들은 영정을 따라 이동하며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유족들은 고인을 서울 추모공원에서 화장한 뒤 세종시 전동면 자택을 거쳐 세종 은하수공원에 모셨습니다. 부모 곁에 안장해달라는 고인의 뜻을 따른 결정입니다. 은하수공원 답볕동산에서 진행된 안장식에서는 유족과 지인들이 차례로 흙을 세 번 뿌리며 영면을 기원했습니다. 고인의 정치 인생 시작과 끝을 함께한 세종에서 영면에 든 고 이해찬 전 국무총리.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이라는 과제를 남긴 채 떠난 그의 발자취는 오랫동안 세종과 대한민국의 미래 속에 기억될 것입니다. TJB 오인균입니다.
서산 대산공장에서 유해물질 폐수를 무단 배출한 혐의로 기소된 강달호 전 에이치디현대오일뱅크 부회장이 이심에서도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칠 부는 함께 재판에 넘겨진 전현직 임원 네 명에게도 물환경보전법 위반 혐의로 징역 구 개월에서 일 년 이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 년 동안 일 급 발암물질 페놀이 든 폐수 삼십삼만 톤을 대산공장에서 자회사인 현대 오아이씨 공장으로 오씨아이 공장으로 배출한 혐의를 받습니다.
어제 저녁 아홉 시 칠 분쯤 금산 복수면의 유기견 보호소에서 불이 나 건물 두 채를 태우고 소방추산 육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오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유기견 열세 마리와 유기묘 아홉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앞서 어제 아침 일곱 시 사십이 분쯤 논산 성동면의 한 돼지 농가에서 불이 나 돼지 막 백사십이 두가 폐사했고 소방추산 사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삼십삼 분쯤 당진 송산면의 한 비탈길에서 운전 중이던 이십오 톤 덤프트럭이 넘어졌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농구 케이씨씨가 화끈한 공격을 앞세워 사 연패 사슬을 끊었습니다. 에이스 허웅 선수가 이십구 점을 몰아치며 펄